뭐야? 우리가 결국엔 모두 죽는다면 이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 말이다. 난 알 수 없을 것 같다. 왜냐하면 난 죽지 않을 것이기에. 뭐야, 갑자기 왜 이래? 금고 열었어. 아, 금고 열어가지고 영혼 흡수하는 거야? 와, 라스트다. 최종장이다, 최종장. 마지막 문의 군주. 그래, 들어와, 들어와. 이제 마지막 위대한 영혼이 있는 록스톤 성, 여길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오, 이렇게 되는구나. 가로등도 되네. 오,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찍으면, 오, 이거지, 이거지. 이런 이동 스킬 하나씩은 있었어야지. 이거 하고 이쪽으로 타고 올라가서 치고, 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치고. 됐어. 오케이, 오픈. 밖으로 나왔다. 야영지로 향하는 길, 곧 만납시다. <laughs> 아니, 곧 만납시다 뭐야? <laughs> 아, 보스전이 곧 눈앞까지 다가왔다라는 얘기네요. 이거는 보스전이 바로 눈앞까지 다가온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도착할 때까지 야수가 한 번도 모습을 안 보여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네. 원래 계속 말 걸었는데 나한테 다른 애들. 자, 가보자. 엥? <laughs> 뭐야? <laughs> 살인미소 지리네. 리얼 살인미소 아니냐? 두 번 점프. 아! 두 번 점프 후에 한번 베고, 한 번 손짓, 점프, 구르기. 아, 야, 잠깐만. 아, 나 딜 타이밍을 모르겠는데? 뭐야, 야, 잠깐만, 딜 타이밍을 모르겠어. 잠깐만, 뭐지? 일단은 오케이. 일단은 뭐 맞으면서 배우는 거니까. 적 패턴을 최대한 파악하는 쪽으로 해가지고 피하면서 좀 패턴 좀 봐야겠다. 아니, 구르기 이거 어떻게 피해? 아! 이거 내 찍는 거에 맞는구나. 아! 아, 이거 범위가 너무 기네. 구르기. 아, 잠깐, 너무 빨리 걸었다. 아, <laughs> 씨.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제 이해했다. 이제 초반 패턴은 이해했어. 그래서 하나, 둘, 셋, 굴러. 굴러주고. 잠깐만. 하나, 둘, 셋, 굴러. 한 번 더. 상치하면 하나, 둘 때리고 굴러주고 뒤로. 온다. 새로운 패턴 온다. 3패다 이거, 씨.
눈이 랜덤하게 떨어지나봐. 좋았어, 한번. 지금이랑 똑같이 해. 나머지는 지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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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저 뭐야. 자, 자, 자. 굴러, 굴러, 굴러. 굴러, 굴러, 굴러. 잠깐만. 굴러, 씨. 하나, 둘. 거의 잡은 거거든요, 이거는 지금. 몹이 이렇게 발광한다는 거는 거의 죽었다는 거나 마찬가지라. 잡았어. 한 번, 두 번, 하나. 나이스! 배티 컷! 휴. 빡셌다. 아, 다른 보스들보다 좀 힘들긴 했네, 얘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배티 컷. 에이, 까마귀 나왔어. 다 모아왔다, 니 말대로, 씨. 자네가 해냈어. 자네는 나보다 훨씬 강한 사신이야. 나라면 그 거대 영혼들을 혼자서 쓰러뜨릴 수 없었을 거야. 내 통수는 잘만 후려쳐놓고 지금. 때가 되었네, 드디어. 이 문을 열어보세, 신참. 그리고 우리의 임무를 끝내세. 일단 거대 영혼을 모아온 거를 맞춰보겠습니다. 문에. 마녀와 개구리 왕과 베티. 금 같죠? 깨지나? 오, 뭐야? 나도 따라해야지. 그리고 내세로 가는 설세는 뭐야? <laughs> 걸쇠 아니냐? 그리고 내세로 가는 걸쇠 이거 아니야? 설세는 뭐야? 이거 오타야 이거 진짜. 오타야. 내가 모르는 단어야 뭐야 이거. 걸쇠겠지? 여기 일세. 여기가 바로 내세일세. 그 어떤 생명도 보지 못한 곳. 안녕? 뭐야? 뭐야? 진짜 사신인데? 아, 죽음이래. 뭐야? 죽음 그 자체인데, 씨. 혹시 죽음이십니까? 태초의 사신에 대한 이야기는 자유까마귀들의 정신나온 헛소리라 생각했는데, 뭐 날 가리키는 건 맞는 것 같네. 그래, 내가 진짜인 줄 몰랐다는 말은 날 구하러 온 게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다른 목적으로 여기 왔습니다. 혹시 저희를 도와주실 수 있으십니까? 와, 무례하네. 하지만 좋아. 뭐 수없이 많은 세월을 여기 있었는데 몇 분 더 있는 게 뭐가 나쁘겠어. 그래서 왜 여기까지 온 거야? 아니, 어떻게 여기 올 수 있었던 거지? 죽음의 문을, 당신의 문을 통과한 영혼들을 찾아왔습니다. 월급쟁이 사신들이지요. 위원회에서 위상을 회복하기 위해 임무를 마쳐야 합니다. 그 영혼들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실패하면 죽게 되겠지요.
이런 곤란하겠군. 여기에 영혼을 찾아온 거라면 운이 나빴네. 어떤 영체든 문을 통과하는 것들은 영계에 흡수되거든. 영혼력을 재활용해서 새로운 생명을 만들려고 말이야. 그래서 내 일이 굉장히 중요해. 살아있는 자들이 날 싫어하든 말든 별개로 말이지. 원래라면 돌아다니면서 직접 영혼을 수확하곤 했는데 문 너머로 데려가면서 말이야. 그런데 이 일이라는 게 너무 우울한 거 있지? 영혼 때문이 아니야. 그건 신경도 안 써. 하지만 남게 되는 사람들이 불쌍해 죽겠어. 에? 사람들이 죽음이라는 게 무서운 게 아니란 걸 알아줬으면 하는데 그냥 생명의 순환일 뿐이거든. 문제는 수많은 세월을 지내오면서 내가 그 순환이란 것 자체에 굉장히 지쳐버렸다는 거야. 그런데 어느 날 이상한 녀석이 와서 제안을 하더라고. 그 녀석은 포탈을 만들 수 있더라고. 문 말이야. 세상 어디로든 갈 수 있는 문. 어? 도라에몽? 도라에몽! 그 녀석이 자기가 만든 문을 사용해서 자동화된 영혼 수확 시스템을 외주 맡겠다고 했어. <laughs> 이거 외주업체였어, 우리? 그 문이 열려있으면 죽은 자들의 영혼을 끌어들인다고 말이야. 영계의 해안가 위에 등대라고나 할까? 그에 대한 대가로 그 녀석이 자기 수명을 좀 늘려달라고 하더군. 뭐 실제로는 불멸을 달라고 했어. 하지만 그건 불가능했지. 영혼이 유통기한을 넘어서 너무 오랫동안 머무르게 되면 필멸성에 묶이지 않게 되니까 부패해버리거든. 악마로 말이야. 아, 모든 생명은 반드시 죽어야 해. 뭐 궁극적으로는 말이지. 여튼 내가 쉬는 동안 이 자칭 문의 군주라는 놈들이 몇 세대 동안 살다가 갔어. 비정상적으로 긴 수명을 누리면서 말이야. 우리가 합의했던 건 놈들이 마지막엔 생명의 유한함을 인정하고 영계로 자발적으로 떠나는 거였지. 아, 하지만 한 놈이 안 그러더라고. 그게 현대의 문의 군주야. 뭐야, <laughs> 씨. 우리가 합의한 수명이 다 끝나갈 즈음에 네 상사라는 놈이 우리가 오랫동안 지켜온 합의를 깨버렸어. 놈은 뭔가 문제가 일어났다고 하더라고. 문이 고장나서 새로 만들어야 한다고 말이야. 문이 다시 만들어지려면 영계와의 문을 잇는 죽음의 손길이 필요했어. 어허? 그런데 이 문이 완성되고 열리니까 놈이 날 여기에 쫓아버리곤 봉인해버린 거야. 난 탈출도 못하고 있었지. 길 잃은 영혼들도 영계로 건너올 수 없었고 말이야. 산자들에게 죽음이 사라져버렸지. 그동안 여기 있었어. 혼자서. 지금까지 말이야.
하지만 제가 가져가야 하는 영혼, 그게 여기 있어야 합니다. 반드시 여기 있어야 한다고요. 그 영혼을 쫓아서 이 문까지 들어왔어요. 분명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정말로 못 보셨습니까? 미안하지만 혼이 육체 없이 이곳에 오게 되면 연계로 사라지게 되어 있어. 빠르건 늦건 시작한 모든 것은 끝을 맞이하는 법이지. 그 말씀은 희망이 없단 말씀입니까? 분명 여기에 어딘가에 있을 거라고요. 아니야. 안 돼, 안 돼. 흑화한다, 흑화한다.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수없이 많은 세월을 그 영혼을 찾느라 보냈는데 수십 년을, 수백 년을 난 죽지 않을 거야! 아, 이런. 보안이 네 영혼의 유통기한을 살짝 넘어선 것 같네. 악마로 타락하는 거야? 갑자기? 회색 까마귀. 아니 갑자기 이렇게 싸운다고? 개오반데. 뭐야 갑자기? <laughs> 아니 야 죽음 이 새끼야! 야, 근데 마치 잘 됐다. 이 새끼 나 처음에 통수 쳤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는데 마치 딱 죽이기 좋게 맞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때릴 타이밍이 없어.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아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아 잠깐만 너무 너무 그건데? 아 뭐야 이거. 아 잠깐만 뭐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어떻게 때려야 돼 이거. 이게 뭐야 대체? 재도전. 재도전 계속 해야죠 뭐 어떻게. 아! 아니 이거 야 그냥 밟히면 치이는 거 이거 개오반데? 잠깐만 이길 수 있어. 잠깐만 이길 수 있어. 잠깐만 이길 수 있어. 안돼. <laughs> 아 욕심 부렸어. 씨. 아 잠깐만. 아 다 잡았는데 거의. 씨. 됐어. 한 대 때리고. 지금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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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내가 한 대 더 때릴 수 있을까 해서 멈춰야 돼. 아 잠깐만. 아, 이거, 아, 자. 아바바바바 아바바바 아바바바 아바바바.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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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나이스! 잡았다! 잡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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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나? 아니 죽음 이 새끼 진짜 이거. <laughs> 아니 진짜 같이 도와주지 이놈 새끼 이거. 씨.
내 얼굴에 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걸 느낀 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모를 거야. 그리고 누군가를 보는 것도 말이지. 뭐든 사라지기 전엔 고마움을 못 느끼게 마련이지, 안 그래? 이 일을 하면서 그런 사람을 많이 봐왔어. 하지만 문의 군주가 날 가두기 전까진 그게 나한테도 적용되리라고 생각 못했지. 네 의도가 아니었다고 해도 내게 큰 빚을 졌구나, 까마귀야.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왜냐면 저 문이 파괴되었을 때 안타깝지만 내 힘도 그 문 안에 갇혀 있었거든. 문을 만드는 데는 내 영혼의 조각이 필요했어. 그리고 내 일을 다시 시작하려면 그게 필요해. 이 말인 즉슨 이 순환을 끝내려면 다른 누군가가 문의 군주를 쓰러뜨려야 한다는 말이야. 아직도 그 누군가가 누구인지 모르겠어? 네 사무실로 돌아와서 너희 사장의 영혼을 가져와줘, 까마귀야. <laughs> 그리고 알아둬, 죽음이 네 편이라는 것을. 난 네가 일을 끝날 때까지 여기 숨어있을게. 또 저 시키죠, 이거 봐봐, 얘네들. 얘네들은 시키는 거밖에 안 해. 나쁜 자식들 이거 씨. 에이, 또 왔다. 두 번째 방문이네요. 그대를 오랫동안 지켜보았다, 젊은 까마귀여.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거늘. 하지만 결국 오고야 마는구나. 우리 동족들은 모두 선대에 만들어져 죽기 전까지 그 의무를 수행하도록 훈련받았지. 우리가 만들어진 그날부터 우리는 언제 우리가 죽을지 듣게 된다. 내 전임자이자 나의 창조주는 냉혹한 폭군이었다. 만물이 순리대로 흘러가야 한다는 그 규칙과 질서에 집착해 있었지. 그 늙은 머저리는 내게 이름조차 주지 않았다. 믿겨지나? 죽은 날을 정확히 알게 된다면 그대는 어떤 삶을 살아갈 것인가? 그대의 존재 모든 것에 이미 끝이 예정되어 있단 말이야. 난 내 세대에서 살기 위해 뭐든지 해야 했다. 내가 저지른 게 전부 도덕적이라고는 하지 않으마 어쩌면 정당화할 수도 없을지도 모르지. 허나 난 그냥 죽음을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다. 싸우지 않고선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러니 젊은 까마귀여, 내가 그러하듯 너도 네 생명을 걸고 싸울 준비가 되었더냐? 지금 데이터 삭제되거나 뭐 그런 거 아니지? 어, 뭐야, 주먹을 때릴 줄 몰랐는데? 지금이겠죠, 뭔가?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두 번, 두 번, 세 번, 두 번, 두 번, 세 번, 두 번, 두 번. 계속 이거야, 패턴이? 아니지, 역시나 그럴 리가 없죠. 아, 뭐야? 광소돌격. 다시 펀치 한 번. 뭐야? 저건 뭐임? 어, 뭐야, 뭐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겠죠? 오케이, let's go! 어디로 날 초대했는지 한번 보자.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잠깐만, 야야야야야야.
일로와, 이 새끼야. 뭐야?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싸워? 아, 잠깐만. 와, 이거 좌우로 못 도망가게 하고 일부러. 오케이. 오, 어딜 감히 이 새끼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눌러. 아, 마우스 왜 이렇게 감도가 이렇게 올라갔어, 근데 이거. 마우스 감도가 이상한데, 지금? 오케이, 됐다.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런 패턴, 이런 패턴. 확인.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여기 똑같네. 하나, 둘, 아, 잠깐만. 마녀죠, 여기 마녀랑 싸웠던데. 도자기다, 여기 뭐. 도자기 나오나 본데? 아! 아, 이걸 죽네. 아, 어이가 없네. 아, 오케이, 오케이. ES. 여기까지는 이제 올 수 있겠다. 재도전. 가자. 아, 여기서부터네? 뭐야. 중간에 그거 해주네? 세이브 해주네? 아, 잠깐만. 다시 시작해주세요, 이거. 욕심부리지 마, 욕심부리지 마, 욕심부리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욕심부리지 마. 아, 근데 왜 이렇게 못 때리냐. 오케이, 넘어가고, 다음. 그럼 이거 다음 판부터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건가, 이제? 소 또 온다. 오케이. 내가 옛날에 테일즈런너 고수였다. 고수는 아니었지만 사실. 잠깐만, 잠깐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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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씨. <laughs> 아니. 아, 죽겠네, 이거. 잠깐만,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지? 마지막에 이런 패턴일 줄이야. 마지막 보스전이. 아이고, 스킵 뻔했다, 씨. 이거 어디 갔어? 나와. 한번. 어쩐지 보스, 어? 살짝 빨라졌나? 왜 맞았지? 보스가 살짝 빨라진 것 같은데? 개념 세이브? 아, 여기서부터야? 와, 이거 진짜 좆되네, 이거. 잠깐만, 이거 생각보다 빡세겠는데? 잠깐만. 아이고. 네. 붙어. 하나, 둘. 그래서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빡세네, 진짜. 죽겠다, 씨. 다시 와도 한 대도 안 맞고 잡을 자신이 없네. 풀피 됐다. 다행이다. 어휴. 아, 문혜원도 어디 갔어? 이 새끼 어디 간 거야? 책상에 다 치워져 있어. 아, 여기가 마지막인가 보다. 왜 여기 있느냐, 까마귀여. 왜 나는 존재하는 거지? 선대들의 발자취를 쫓기 위해서? 같은 것을 끝없이 반복하고 반복해 모든 것이 끝날 때까지 반복하기 위해서? 뭐야? 우리가 결국엔 모두 죽는다면 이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 말이다. 난 알 수 없을 것 같다.
왜냐하면 난 죽지 않을 것이기에. 뭐야 뭐야, 갑자기 왜 이래? 금고 열었어. 아, 금고 열어가지고 영혼 흡수하는 거야? 와, 라스트다. 최종장이다, 최종장. 마지막 문의 군주. 그래, 들어와, 들어와. 지금까지 뭐였던 거지 대체? 아, 풀피 됐네 이 새끼. 저 진짜 양아치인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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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지금까지 나왔던 패턴들의 종합체인 것 같죠? 어? 이것도 쓴다고? 아, 이거 진짜 개오반데? 뭐야, 다음 뭐야? 와, 레이저까지? 와, 잠깐만. 아, <laughs> 미친놈아. 아니, 뭐야, 씨. 아, 지금까지 나왔던 패턴들 다 쓰네. 지금까지 내가 싸웠던 애들을 패턴을. 아, 다행히 여기서부터 시작이죠. 아, 다행이다, 씨. 그래도 시작은 여기서부터 하게 해주네. 오케이, 그래도 매너 있네. 아, 잠깐만. 아, 구르기? 여기서 구르기를 써버린다고? 아, <laughs> 아니, 씨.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미친. 아, 나, 아, 너무 긴장했네, 씨. 아, 잠깐만. 아, 욕심 부렸어. 끝낼 수 있을 거라네, 니 압박감 때문에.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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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아, 와, 씨. <laughs> 아, 불러. 하나, 둘, 셋. 오케이. 굴러, 굴러, 굴러. 아, 굴러 필요 없구나. 여기서 일단 여기까지 이 첫 번째 레이저까지 한 대도 안 맞아야 돼. 그래야만 조금 그나마 승리의 가능성이 좀 있다. 조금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됐다. 후, 좋아, 좋아, 좋아. 이 정도 많이 때렸어, 지금 그래도. 아, 이걸 맞네, 씨. 이렇게 터뜨리고. 나이스! 컷! 컷! 와, 마지막은 한 대 맞고 끝났네. 퍼펙트 할 수 있었는데 아까 전에, 아이, 소 맞아가지고. 뭐야. 부디. 부디. 날 용서해다오. 싫어. 도끼를 들고 있는 이유가 뭔지 아나? 죽었네? <laughs> 잠수시키려고 들고 있다 했던, 하려고 드립치려 했더니, 씨, 죽어버렸네. 죽구마. 죽구마, 죽구마.
이들의 이상은 그릇되었으나 삶에 대한 의지만은 확고했습니다. 이 군주와 같은 선택지가 주어졌을 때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으리라 말할 자 없을 것이기에 그분을 기리기 위해 머리를 숙여주십시오. 마지막 경의를 표합시다. 고인이 떠나셨기에 이제 진짜 마지막이죠. 묵념. 온다. 영혼의 군주의 영혼을, 아, 문의 군주의 영혼을 지금 넣었죠. 저기 다시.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없어졌어. 아, 자동화 시스템을 이제 없앤 거구나. Death's Door. 죽음의 문을 이제 없앴네요. 자동화 시스템을 파괴했습니다, 결국. 외주업체를 잘못 만나서 고생했네요, 결국. 뭐 끝났어. 아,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엔딩까지는 다 본 것 같네요. 이렇게. 아, 정말 재밌게 플레이를 했어요. 정말 재밌었고, 뭐 액션도 괜찮았고, 퍼즐들의 요소들이 좀 신기한 것들이 많아서 재밌게 플레이를 했던 것 같아요. 뭐 젤다랑 좀 비슷한 부분들로 있다고 사람들이 평가를 하는 것 같던데, 실제로 그런 부분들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템을 드는 모션이나 실제로 뭐 퍼즐 풀고 이동하는 모션이나 그런 게 살짝 비슷한 부분도 있어요. 어쨌든 자, 데스도어는 일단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정말 재밌게 플레이를 했고, 다음엔 또 다른 재밌는 게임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